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신 질문들에 대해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답변은 무료 답변이며 제가 개인적인 의견으로 드리는 답변입니다. 혹시라도 조금 더 자세한 답변을 원하시는 분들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 법무사 사무소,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본 영상은 월수금은 전날과 전전날에 올라온 카페 질문들에 대해 답변을 드리는 방식으로 촬영하되 녹음 방송으로 보내드리고 있고, 화목은 평소에 시청자들께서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을 제가 영상에 나오는 방식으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점 양해 구합니다.
반갑습니다. 행정사 송범석입니다. 2월 3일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2월 2일 날 올라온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벌금 감경 가능성 조심히 여쭤봅니다. PSS2님. 자, 일단은 농도가 0.190이 나왔고 약식기소로 1200만 원이 나왔다고 해요. 인사피해가 있었기 때문에 1000만 원이 넘어간 거고요. 회생진행에다가 워크아웃 신청 예정, 그러니까 이게 예정이죠. 개시결정이 난 게 아니고 개시결정이 나야 좀 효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장애가 있으신 아버님을 모시고 있고 급여는 170만 원 선. 일단은 뭐 그런 부분들을 어느 정도 이제 참조를 하게 된다면 정식 재판에서 감경의 여지는 있다고 봅니다. 더 올라가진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미 1000만 원 넘어갔기 때문에 이런 어려운 상황들을 어필을 한다면 감경이 될 가능성은 있겠지만 더 올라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가 볼 때에는 정식 재판 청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릭 K님, 음주사고 불안합니다. 자, 새벽에 음주운전으로 추돌사고가 있었고 제 차량은 폐차를 해야 되고 상대방은 타박상 정도로 경미한 부상이 있었습니다. 보험사 쪽으로 연락해서 상대방과 합의를 보기 위해서 번호를 알려달라고 했는데 상대방이 나중에 연락 주신다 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시 농도 0.160 초범이고 과거 전력은 없습니다. 처벌 같은 경우에는 앞서 설명드렸던 분하고 비슷한 컨디션 같아요. 일단 사고가 있고 경미하게 다쳤기 때문에 벌금은 앞에 보셨던 그분만큼 나옵니다. 경찰서 갈 때 반성문 내는 게 좋다고 하는데 경찰관들이 보시는 용으로, 경찰관들이 보는 용은 뭘까요? <laughs> 근데 어쨌든 뭐 상관없습니다. 누가 보든 간에 좀 헷갈리면은 호칭을 쓰지 마세요. 뭐 경찰관님들, 판사님들 이렇게 호칭을 쓰지 마시고 그냥 공용으로 써서 내시면 됩니다. 누가 보든 간에 해당이 될 수 있게끔. 그리고 경찰한테 냈다고 해서 그게 판사님 용이 아닌 게 아니에요. 어차피 경찰에 낸 것도 또 그 경찰관 호칭을 통해 가지고 판사님께도 낼 수가 있습니다. 아, 경찰에 이렇게 냈었구나라는 거를 인증을 하기 때문에 관계없어요. 호칭에 너무 연연하지 마십시오.
네, 여기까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카페 게시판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네이버에 모두다행정사로 검색하시고 카페 게시판 Q&A 코너에 질문을 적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질문을 적어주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따로 답변을 드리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 글을 올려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다만 제가 모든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반드시 제 답변이 필요하신 분들은 제목에 저에게 답변을 달라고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모두다행정사는 7년째 비대면 업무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걱정 없이 언제든지 서면만으로도 진행할 수 있는 비대면 시스템을 꼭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모두다행정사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께 부탁을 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행정사입니다.